자, 그러면 오 번 지문 또 한번 봅시다. 자, Nancy was struggling. 자, 낸시는, 자, struggle이라는 단어는 고군분투하다는 뜻도 있는데 노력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낸시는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see the positive, 긍정적인 것을 보기 위해서. When her teen daughter was experiencing a negative perspective on her life and ability. 그녀의 십 대의 딸이, 그러니까 낸시는 엄마가 되는 거지. 그녀의 십 대의 딸이 경험하고 이제 겪고 있을 때 뭐를? 어떤 부정적인 perspective 하면 관점, 견해라는 생- 거죠. 그녀의 삶과 그리고 능력에 대해서 어떤 부정적인 견해를 겪고 있을 때, 여기서 말하는 perspective라는 얘기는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뜻이겠지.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어, 딸아이가 어, 나는 왜 이렇지? 나는 어, 나는 정말 못난가 봐. 나는 어, 정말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그 엄마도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 그래, 너는 못났어. 이럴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그 딸아이에게 딸아이에게서 어떤 긍정적인 걸 보려고, 좋은 거를 보려고 노력하고 있었대요. 자, in her desire to parent intentionally. 자, 그래서 그녀의 욕구에서 뭐 하기 위한. 자, parent는 여기서 동사로 사용됐는데 동사로 사용하면은 이제 아이를 어, 양육하다, 양, 그 부모 노릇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부모 노릇하다라고 해석하기는 좀 그렇고, 어, 그래서 아이를 양육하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아이를 양육하기 위한, 아이를 잘 기르기 위한 그녀의 욕구 속에서 she went into her daughter's room. 그녀는 갔습니다. 그녀의 어, 딸아이의 방으로. 그리고 목격했습니다. 자, and, A and B 어, 동사가 되는 거예요. 자, 노트 이렇게 하면은 목격하다, 노트에다 쓰다가 아니야. 자, 보, 보게 되었습니다. 주목했습니다. 목격하다, 주목하다. 자, 여긴 목격하다보다 주목하다가 낫겠다. 자, 그래서 뭐를? One positive accomplishment. 한 긍정적인 성취를, 여기 that 하나가 생략돼 있어요. 자, she had observed. 그녀가 음, 그녀가 목격했던 한 그 긍정적 성취에 주목하였습니다. 여기는 목격하다라고 해석하면 안 되겠네. 여기 목격하다는 지울게요. 음. 음, 다시 그냥 쓰겠습니다. 음. 여기는 주목하다. 그래서 여기서의 she는 엄마가 되겠죠. 그래서 엄마가 지금 낸시가 낸시가 이제 목격했던 그 딸아이의 한 긍정적인 성취를 주목했습니다. I know you have been hard, uh, you have you have been having You've been having hard time lately. 자, lately 하면 최근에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엄마가 말을 하는 거예요. 자, 나는 알고 있어. That 하나가 생략이 돼 있겠죠. 자, 너가, 이건 딸아이, 너가 어려운 시간을 시간을 최근에 가지고 있다는 것을, 너가 그러니까 요즘 좀 마음이 힘들다는 것을 알고 있대요. You aren't feeling really good or positive. 너는 정말로 기분이 좋거나, feel good 하면 기분이 좋다는 뜻이지. 혹은 긍정적으로 느끼고 있지 않구나. About your life. 너의 삶에 대해서. But you did a great job.
자, cleaning up your room today. 그러나 너는 자, do a great job 하면은 어, 일을 잘 하다라는 뜻이죠. 일을 잘 해내다. 음. 자, 그래서 cleaning up your room today. 오늘 너의 방을 치우는 그 일을 잘 해냈어. 여기 분사 구문으로 봐도 되고 아니면 후치 수식으로 봐도 되고, 근데 문, 어, 분사 구문으로 보는 게 제일 좋겠어요. 그래서 너의 방을 치우면서 일을 잘했구나. 그러니까 방을 아주 깨끗하게 정리했다는 얘기지. 자, 그리고 I know that, 나는 알고 있어. That must have been a big effort for you. 그것은 음, 자, must have pp. 자, 뭐뭐 해야만 한다가 아니라 조동사 have pp 중에서 must have 피피는 뭐뭐 임에 틀림없다라는 뜻이죠. 자, 과거에 뭐뭐 이었음에, 과거니까 뭐뭐 이었음에 틀림없다. 음. 자, 그러니까 그것은 그것은 큰 노력이었음에 틀림없다. 너에게는. 그러니까 어, 방이 엄청 지저분했었나? 어. <laughs> 자, 그런 건 아닐 것 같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이제 뭐 깔끔하게 정리정돈을 했나 봐. 그러니까 그것이 너에게 참 큰 노력이었었음에 틀림없었겠구나 라고 나는 알고 있단다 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야, 엄마가. 자, 그리고 여기는 또 that 하나가 생략이 돼 있고요. 요 그럼 that은 뭐냐? 얘는 지시대명사 that으로 수행, 지시대명사 that이에요. 그러니까 그것, 그러니까 그것은 근데 뭔데? 방 치운 거를 이야기하는 거가 되겠죠? 어. 자, the next day, 그 다음날, to Nancy's surprise, 낸시에게 놀랍게도. 자, to one's, 어, 감정 명사를 사용하면 음, one에게 어, 소유격 one에게 뭐뭐 하게도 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러니까 낸시에게 놀랍게도 the teen girl seemed somewhat cheerful. 그래서 그 십 대 그 십 대 그 소녀가, 딸이지, 딸. 딸은 자, somewhat 다소 어, 기운차 보였습니다. 자, seem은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절대 수동 쓰면 안 됩니다. 자동사니까. 음. 그래서 뭐뭐해 보이다. 어, 감각동사예요. 자, in passing, 지나가, 지나가면서 지나가면서 그녀는 말했습니다. Mom, thanks for saying the positive thing about me yesterday. 그래서 그 이제 말해주셔서 감사해요. 긍정적인 거를 나에 대해서 어제. I was feeling so down. Feel down 하면 기분이 안 좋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나는 매우 기분이 안 좋았어요. 그리고 생각할 수도 없었어요. 어떠한 것도. 어. 그래서 좋은 thing이라는 단어는 언제나 후치수식 받죠? 그래서 나 자신에 대한 좋은 어떤 것도 생각할 수 없었다. 여기 재귀대명사 들어간 것도 기억하고 think는 누가 생각해? 내가 생각하니까. 똑같죠? 자, after you said that, 자, 너가, 그러니까 엄마가 that절을 말해준 이후에 that positive thing, 그 긍정적인 것을, that절이 아니구나. 지시형용사 that, 자, 그 긍정적인 것을 말해준 이후에 it helped me see one good quality in myself. 그것은 내가 한 좋은 특성을, quality, 특성을 보도록 도와주었어요. 나 안에서. 어. 그래서 여기 help. 근데 일단 조금 내릴게요.
자, help 동사 준사역이기 때문에 어, 오형식 목적어, 어, 목적격 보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돕다. 준사역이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에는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가 올 수 있는 거가 되겠죠. 그 다음 음, 그 다음 여기서 it은 엄마의 말이 되겠지. 어. 그래서 그것은 내가 나 자신 안에서, 여기도 또 재귀대명사 들어간 거 조심하고요. 자, 그래서 I've been holding on to those words. 나는 hold on to 하면은 무엇을 어, 붙잡다라는 뜻이에요. 어, 그래서 나는 그 말들을 그 말들을 붙잡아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 그 안 좋게 생각이 막 든단 말이야. 근데 엄마가 좀 긍정적인 말을 해준 거지. 그래서 너의 그 딸아이의 장점에 대해서. 그래서 그 긍정적인 말을 붙잡고 말을 붙잡고 아, 나도 잘하는 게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